여도은의 주식이야기 여의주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삼성전자의 잠정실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지금 속속들이 속보로 전해지고 있는 내용들을 보면은 일단 작년도 전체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32조 원을 훌쩍 넘어서면서 전년 대비해서 무려 400% 넘게 급증한 것으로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잠정실적 발표 내용에 있어서 이제 지난 직전 분기의 영업이익이 앞자리가 7자로 변화할 것이다라는 부분이 가장 우려감이었는데요. 과연 오늘장의 악재, 더 이상의 악재는 나올 것이 없다, 바닥을 다졌다라는 분위기와 함께 반도체주 반전의 드라마를 쓸 수 있는지 여부는 잠시 후에 저희가 동시호가 그리고 개장 중계를 통해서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도은의 주식이야기 여의주에서는요, 이런 주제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제 가장 강했던 섹터 중에 하나가 조선주였죠. 제가 작년부터 참 조선주 이야기를 많이 드렸는데 좋을 때는 더 좋아질 것이다, 혹은 주가가 조정 보였을 때는 지금이 기회다라는 얘기를 많이 드렸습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이 그 위기, 그러니까 주가 조정을 기회로 잘 삼으셨는지 참 궁금한데요. 올해도 그런 조선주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또 트럼프 입에서 뭔가 발언이 나오면은 기대감을 갖게 만드는 요인들이 어제장 작용이 됐었죠. 조선주의 주가가 강한 상승을 보였는데 올해도 조선주를 기대할 수밖에 없는 이유, 그 가운데 어떤 기업들을 또 눈여겨보면 좋을지까지 간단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죠. 바로 어제 그제 새벽이라고 해야 될까요? 밤사이 전해졌었던 내용 중에서 트럼프 당선인, 아직까지는 대통령이 아니니까 당선인이라는 표현이 맞겠죠. 군함 제작 부탁해 하면서 이제 우리나라에 저렇게 말을 하는 것처럼 이미지가 형성이 돼 있는데 트럼프가 미국 해군함 건조의 동맹국을 활용을 하겠다. 우리나라, 그러니까 미국이 준비가 될 때까지, 그 준비라고 하면은 미국이 자체적으로 관련해서 건조나 그런 해군함 관련한 그 모멘텀을 확실하게 가질 수 있을 때까지는 다른 나라에 주문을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발언에 사실 특정 국가를 지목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전에 발언했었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특정 국가를 지목하지 않아도 그게 우리나라도 오겠구나라는 기대감에 조선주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한화오션은 그중에서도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한 종목 중에 하나였죠. 10% 이상의 두 자릿수대 급등을 보였고요. 장중 52주 신고가를 경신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화오션이 왜 부각되고 있는지 여러분도 다 아시죠? 작년에 미국 해군 함정 MRO 사업의 수주를 기대하면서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MRO, 여러분들 영어 잘하시는 분들은 이미 아실 거죠? 유지하고 보수하는 그런 관련한 사업을 이야기를 하는데 일주일 전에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미국 선박법 관련한 훈풍이 또 불었습니다. 동맹국과 협력을 모색하는 그런 가운데 있어서 우리나라 조선 업종에 있어서는 계속된 기대감을 열어둘 수 있을 법한 내용들이 지속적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인도에서도 국내 빅3 조선소를 잇따라 방문하면서 협력에 대한 가능성이 열어두고 있는데요. 인도, 미국 이렇게 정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조선 기업들이 있을 텐데 우리나라 조선 기업에 대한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국가들이 특히나 앞으로 성장이 기대되는 국가가 미국과 인도가 대표적으로 꼽히는데 여기에서 우리한테 러브콜을 보내는 게 굉장히 또 기대감 요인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작년에 조선주 안 오른 거 아닙니다. 많이 올랐어요. 80% 넘는 업종 상승률. 주가가 80% 올랐다라는 게 아니고요. 업종 지수가 80% 올랐다라는 겁니다. 그럼 평균적으로 얼마나 더 위로 상승을 한 종목들이 있을지도 정말 놀랍겠죠. 수주 목표액에 대한 감소 우려가 최근에 살짝 나오긴 했는데 오히려 그러한 우려 속에서 나왔던 지난주 금요일장에 있어서의 하락은 매수의 기회로 삼아봐야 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보수적인 수주 목표를 제시하면서 지난 6일장 조선주 약세를 보였는데 업종 펀더멘탈을 봤을 때는 추가 상승 여력을 정당화할 만큼 강력하다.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조선업종 valuation도 지금 슈퍼사이클 수준에 도달을 했다. 그리고 항상 조선주 얘기할 때 신조선가 지수 이야기를 하죠. 지금 2007년 정도 수준을 기록하고 있는데 사실 고점에서 더 올라가지는 못하고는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때가 2007년 수준이죠. 과연 앞으로 더 올라가게 될지 여부는 무엇이 촉발하게 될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고점 부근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업종 관련한 업황 지표라는 게 있는데요. 이것도 07년도 이전 호황과 비교했을 때는 무리가 없는 수준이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앞서서 신조선가 같은 경우에도 지금 2007년 말 수준을 돌파했는데 수주잔고 금액은 한 10% 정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올라갈 룸이 더 남아있다라는 것이 시장의 분석입니다. 자, 이 가운데 트럼프발 이슈에 가장 탄력이 좋았던 기업이 있었으니 바로 한화오션이었습니다. 한화오션은 드디어 이제 경영 정상화에 돌입을 하면서 4분기 실적이 turnaround 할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한화오션의 연결 기준 매출액과 영업이익의 추이입니다. 지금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보면요. 잘 보이시질 않겠지만 제가 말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2023년까지 아래쪽에 있었던 부분이 지금 위로 turnaround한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부터의 영업이익 급증은 굉장히 그래프 자체가 놀라울 만한 수준으로 그 증가폭이 지금 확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화오션은 상선 분야 말고도 적극적으로 방산 쪽에 있어서의 R&D를 열심히 하고 있고요. 작년에 필리조선소, 미국의 필리조선소의 인수를 완료하면서 올해 최소한 한 3천억 이상의 MRO 관련한 수주를 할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감이 있는 상황입니다. 이쪽 분야는 사실 조선 쪽도 보안 쪽에 하나에 속하는 산업인데요. 보안 강도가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중소조선소와의 협업이 가능하다. 그래서 한화오션이 앞으로 한 3천억 정도의 기대감이 갖고 있는 겁니다. 이게 한 10개 프로젝트만 맞춰도 3천억 정도 수주할 수 있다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올해부터 몇 개를 수주하는지 잘 좀 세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해양 방산이나 LNG선 수주도 증가하면서 성장 스토리는 앞으로 더 부각될 것이다라는 분석도 함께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실적에 대한 예상치는 그 우상향을 펼쳐내고 있고요. 바닥에서 지금 turnaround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단기간에 3만 원대에서 또 4만 원 가까이 올라왔던 주가, 올해는 실적에 대한 모멘텀을 기저에 바탕에 깔고 추가적인 상승을 이야기하는 증권사들이 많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가장 대장주 성격으로 올랐던 그리고 계속 탄력이 좋았던 HD현대중공업 이야기도 해볼 텐데요. HD현대중공업도 드디어 방산에 또 진심이 됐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 HD현대중공업에 대한 목표 주가를 지금 낮게는 25만 원, 높게는 35만 원까지 제시를 하고 있는데 현재 주가 대비해서 그렇게 사실 룸이 크진 않습니다. 단기적으로 가장 탄력이 좋았기 때문이죠. 뭐 증권가에서도 이렇게 좋은 얘기 나오면 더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을 할 텐데 최근에도 지금 빨간 색깔 그래프 보시면은 목표 주가를 조금씩 더 올리는 증권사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평균 한 20만 원대에서 30만 원대로 상향 조정을 한 거고요. HD현대중공업 실적에 대한 추정치 일단 상향 조정되고 있고요. 수주 사이클도 더욱더 길어지고 있고 수익성마저 개선이 된다. 수익성 개선을 하는 여러 가지 비용 측면을 효율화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조선 부분에 있어서 생산성이 이렇게 개선되면서 매출 증가의 그 속도도 더 빨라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주요 원가에 좀 작용하는 그 요인들이 점차 더 나아지고 있는 환경이고요. 엔진 부분에 있어서도 수익성이 더 좋아지고 있다. 그리고 4분기 실적을 봤을 때는 영업일수가 증가한 부분, 높은 환율에 따른 매출 증가의 영향도 플러스 알파로 가져갈 수 있다라는 분석입니다. 또 올해 상반기에 후판 가격의 가격이 하락 안정화됐을 때 그 비용 일부가 환입될 전망이기 때문에 4분기에도 긍정적이었지만 앞으로 1분기에도 긍정적인 환경이 마련될 것이다라는 분석입니다. 여러분은 조선주 올해 얼마나 높은 주가 수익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십니까? 그중에서도 top pick으로 지난 작년에는 HD현대중공업이 가장 탄력이 좋았다면 올해는 과연 어떤 종목이 대장으로 등극하게 될까요? 올해 조선주의 대장 여러분들도 잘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여도은의 주식 이야기 여의주에서는 조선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